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29일 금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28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97면 이사야서 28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그가 말씀하시리라입니다. 이사야서 28장 7절에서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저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아멘. 사랑합니다.
저희는 어제 정혜주 목사님을 통해서 이사야서 28장의 앞부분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시면 나타나는 일은 그들이 통치하고 재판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재판의 영으로 그들에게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전쟁하는 자들에게는 성문 가운데 전쟁하는 자들에게 임하셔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되어주신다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은혜로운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 지도자들은 오늘 본문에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독주에 취해서 비틀거리며 포도주에 취해서 그들은 제 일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포도주와 독주 같이 자기의 쾌락, 자기를 만족시키는 것에 사로잡혀서 재판을 할 때에는 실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잘못 분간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마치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젖된 어린아이에게 가르치는 말씀 같다라고 업신 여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린아이가 말을 더듬 더듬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가르침은 경계의 경계를, 경계의 경계를 더하는 것 같고 교훈의 교훈을, 교훈의 교훈을 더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어린아이가 말을 더듬 더듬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너무나도 어리석고 하찮다라고 여겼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하찮은 것으로 여겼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더듬는 입술과 이방의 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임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실제로 앗수르의 대왕이었던 산헤립이 그의 대군을 데리고 그 대군을 이끌고 온 병사 랍사게에 의해서 성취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군사였던 랍사게는 많은 병사를 데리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히스기야 왕과 예루살렘을 향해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산헤립 대왕의 말을 이스라엘에게 전했습니다. 너희는 지금 누구를 의지하느냐? 너희가 우리를 의지하는 것 외에 다른 데 의지할 곳이 있느냐? 라고 산헤립 대왕의 말을 랍사게 장군이 정했는데요. 이 전한 말씀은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 너희는 지금 누구에게 기대고 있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하신 모든 말씀이 히스기야 왕 때에 랍사게의 입술을 통해서 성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너희는 걸어가다가 넘어질까 주의하라, 너희는 사로잡힐까 주의하라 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자는 앞으로 가다가도 넘어지고 고꾸라져서 다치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추석 당일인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텐데요. 남은 2023년 우리 가족의 결단은 어떤 결단과 기도가 있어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겨서 오늘 우리가 받는 말씀뿐만 아니라 남은 2023년 우리가 받는 모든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며 무거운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동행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늘 영광 돌리는 우리와 우리의 가정, 우리 복된 가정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업신여기며 젖된 어린아이에게 주는 말씀처럼 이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지도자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말씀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와 우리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거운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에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며 넘어지지 않고 우리의 영이 낙심하지 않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추석날 아침 아직 믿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거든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으로 권면할 때에 마음 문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족이 날마다 주의 말씀과 동행하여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도 그 모습을 보고 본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명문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